심장 한번 공략해 볼까요? 지금 바로 탈 수는 없는데 내가 생각해둔 게 있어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희귀한 심장 중에 쓸만한 게 일단 첫 번째는 이거야. 이발사. 대상이 몇 초 동안 극대화 피해랑 그 이후에 모든 피해를 흡수한다. 즉 극대화 피해가 터지면 발동이 돼요. 그러면 그 뒤에 모든 피해를 삼 점 사 초 동안 흡수를 해. 근데 이제 그게 죽을 딜이 들어가면은 바로 터지고 죽을 딜이 안 들어가면은 삼 점 사 초 뒤에 터집니다. 근데 그게 축적된 피해가 매초 십사 퍼센트만큼 고변산으로 증가해요. 그래서 터질 때 데미지가 엄청나게 뻥튀기가 되고 주변에 또 데미지가 들어가. 그래서 몹이 많을 경우에는 연쇄적으로 터지면서 어쩌면 데미지를 더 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아마 나중에 고단 갔을 때 데미지가 좀 부족하잖아요, 우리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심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진노 심장을 하나밖에 못 쓰니까 아까 전에는 막 두 개 박을 수 있는 줄 알고 얘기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니까. 이거 로테이션인데 저번에 공개된 거죠. 적을 스무 마리 처치할 때마다 보너스가 돌아가면서 적용이 되는데 이게 이십 마리 처치 안 해도 계속 돌아간대. 그래서 약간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성능이 좋다고 합니다. 이발사를 저는 쓰고 있어서 일단 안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받고 있는 거는 바르샨이에요. 바르샨. 내가 제일 처음 먹었던 바르샨에서 이게 나왔어요. 바르샨이랑 이발사 진노랑 똑같아. 던전 리셋 작업으로 바르샨 심장을 많이 가졌다는 거는 진노한 심장을 많이 가져갔다는 거랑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지. 그게 이발사가 좋다는 걸 아는데 하나밖에 없어. 박을 수 있습니까? 못 박아요. 그러면 이걸 박은 사람보다 뒤처져. 근데 버그를 악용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마음대로 받고 레벨업 할 수가 있지. 아이템 나올 때마다 갈아 끼면 돼. 그런 문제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애매해 보이잖아요. 보기에는. 투사체를 발사하는 핵심 기술이 마나를 모두 소모한다. 추가 마나를 사십이 소모할 때마다 투사체를 한 개 더 발사한다. 그리고 피해가 증가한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아마 화염법사, fireball 있잖아요. 그런 거랑은 좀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염법사를 좀 준비해야 되는데, 물론 이거는 전기법사에도 쓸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체인 라이트닝. 문제는 마나를 소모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심장 중에 이건데 자원고갈 효과의 효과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 그래서 이게 유틸기 심장 핑크색. 그래서 이걸 요 심장이랑 같이 쓰면은 효과가 극대화된다 이거죠. Fireball 예를 들었을 때 끝없는 분노의 지팡이를 쓸 경우에 화염구를 세 번 시전할 때마다 두 개가 더 발사되잖아. 그러면 저걸 활용했을 경우에 화염구가 네 개 발사되는 거죠. 그 네 개가 하나의 적에 터지면은 생각보다 데미지가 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거랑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결심 심장이랑 화염 아이템을 좀 놔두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데미지가 엄청 증가한다는 말이 있어요. 대상한테 걸린 서로 다른 군중제어 효과 하나당 지속 피해 효과가 증가한다. 이거 딱 그냥 봤을 때는 어 빙결 오한 동시에 걸리니까 좋겠네 라고 생각하겠지만 잘 읽어보면은 지속 피해 증가 효과가 올라가요. 그렇다는 거는 결국 화염법사, 이것도 화염법사용이야. 따라서 심장을 잘 활용하면은 화염법사가 되게 셀 수도 있어요. 이번 시즌 일에서 말이죠. 화염법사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동 불가 하나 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느리게 만드는 그런 거 없나?
구독 감사합니다.
이동 불가에다가 섞어 쓰는 거지. 예를 들어서 얼음보주 같은 거 또는 서릿발. 그러면은 오한, 빙결, 이동 불가 이런 것들이 서로 중첩이 돼가지고 지속피해 효과가 증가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데 그거는 직접 찍어봐야 하니까 일단은 이론상 그렇다는 거고, 고변산이라서 나중에 생각보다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화염 아이템을 좀 모아놔라 이겁니다. 그리고 저지불가 상태의 괴물과 비틀거리는 우두머리, 그로기 상태일 때는 추가 피해를 또 백삼십팔 퍼센트 고변산으로 또 먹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원소를 조합하면서 이걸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 게다가 무한의 의복 같은 거 쓰면은 또는 전기 같은 거 쓰면은 기절 효과 있잖아요. 그것까지 들어가면은 순간 폭딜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참고할 수 있다 이거고요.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혹시 모르니까 이제 모아놔라 이겁니다. 화염 아이템을요. 지속 피해 효과가 증가한다는 거잖아. 불타는 데미지, 화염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냉혹한 거 중에서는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법사 몸빵이 문제가 있으니까 받는 피해 몇 프로를 억제하고 나중에 주변 피해 주는 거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화염 피해를 주니까 또 화염 법사용이다, 그죠? 이것도 좋아 보여. 생명력을 이십 퍼센트 넘게 잃으면 면역이 된다. 화염 보호막이랑 연동하면은 진짜 뭐 무적 시간이 엄청 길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궁금한 게 만약에 한 방에 죽을 피해를 받으면 어떻게 되냐 이거야. 살려주나? 내가 이걸 받고 실험하고 싶은데 냉혹한 구멍이 없어요. 보호막 생성량 이런 거는 드루가 쓰는 것 같고요. 화염 세팅은 내가 한번 연구해 볼게요. 레벨업 좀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딱 봤을 때 법사의 미래가 좀 있어요. 일단은 상향이 예정되어 있고 심장도 괜찮은 게 꽤 많아. 그죠? 이 상태에서 준비해야 될 거는 화염 아이템, 히드라, 운석 낙하, 화염구 이런 관련된 것들을 창고에 잘 모아 놓으세요. 혹시 모르니까 소각도. 옛날에 화염했다가 피해본 게 다른 건 둘째치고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더라. 그래서 일단 이번 다시 해봅시다. 다음 탈라샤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거죠. 이거는 여러가지 원소를 쓸 때 꽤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이런 거랑 좀 효과를 노려볼 수 있지. 전기의 기절, 화염의 이동 불가, 냉기의 오한 빙결 이런 거를 잘 활용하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나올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탈라샤는 어쨌든 요 심장이랑 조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나중에 연구 좀 해보고요.
서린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쪼렙 때 좋아. 고렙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나는 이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냉기 법사는 극대화 적중을 하면은 육십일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주지만 비극대화 때는 삼십오 퍼센트 고변산으로 감소한 피해를 줘. 극대화가 안 뜨면 답이 없는데 대신에 극대화 데미지를 좀 많이 뻥튀기 시켜줘요. 내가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비극대화 데미지 안 나와. 그래서 이걸 활용해가지고 극대화 확률을 좀 올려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하면 또 생각나는 위상이 있죠. 법사를 하신 분들은 머릿속에 딱 떨어지 싶은데 마나가 백 이상일 때 핵심 또는 숙련기술 사용하면은 극대화 확률이 확 올라가는 거, 이거랑 이거랑 같이 활용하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러면 저걸 어디다 박냐 이건데 목걸이에 박으면 돼요. 목걸이에다가 저 위상을 박고 얼음 파편은 보호막 있을 때 취약한 적한테 주는 피해 증가를 빼고 박으면 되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연구해 볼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해야 될 거는 일단은 레벨업하고 심장 파밍하면서 화염 아이템을 좀 모아놔라 이겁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바르샨 심장을 이미 완료하신 분들은 답이 없잖아요. 게임을 접든가 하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게임을 하실 거면 열심히 뽀개가지고 재료를 많이 모아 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많이 만들어야 돼. 웬만하면은 이거는 나중에 재료가 남아돌 때 하시고 이걸로 하세요. 심장. 이게 재료가 절반이니까. 혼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심장 해야 되겠죠? 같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이거 하면 되는데, 뭐 쌀먹할 사람들은 이거 하고 이거 열어줍니다 하고 돈 받고 장사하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고 <laughs> 꿀 빨 수 있는 분들은 꿀을 빠세요. 아무튼 심장은 그렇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발사 심장을 쓸 때 삼 점 사 초 동안 데미지를 많이 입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속 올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러면 대체 뭘 빼고 이걸 넣어야 되냐 이건데, 요런 거 빼면 되죠. 요거 빼고 요거 넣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위상이랑 심장이랑 조합하면은 아마 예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트리가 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생방송 하면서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나도 배우는 거지.